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공병 영상이에요. 제가 1월인가 2월에 한번 찍었던 것 같은데 또 좀 많이 모아놔가지고 오늘 한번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요 달팡 인트랄 토너인데 이거는 달팡 브랜드에서 굉장히 유명한 라인이기도 해요. 그리고 저번 공병 영상에서도 제가 얘기를 했었고, 근데 되게 무난하게 잘 쓸 수 있는 제품이고, 저는 이거를 작년 이제 파리에서 한 10통 정도 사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도 쓰고 있고 꾸준히 계속 쓰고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제품은 요 SK-II 페이셜 트리트먼트 에센스 요 제품인데, 요 제품은 제가 사고 나서 맨 처음에 쓸 때는 진짜 좀 별로고 피부가 너무 따갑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한 1년 정도 지난 올해 다시 써봤을 때에는 또 괜찮더라고요. 요상하죠. 그래서 사실 재구매 의사는 있어요. 가격이 좀 비싼 게 흠이긴 한데 또 다시 써보니까 꽤나 저한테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묘한 그런 제품입니다. 그 다음은 이 제품입니다. 이것도 저번 영상에서 제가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이솔이라는 브랜드의 엘릭시르 프로폴리스 세럼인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1년에 몇 통씩 쓰는 제품은 아닌데 그래도 1년에 한두 통 정도는 꾸준히 쓰고 있는 제품이고 되게 괜찮아가지고 프로폴리스 성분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저같이 좀 예민하고 트러블이 있고 이런 피부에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가격도 되게 저렴했어요. 지금 쓰고 있는 달팡 인트랄 세럼을 다 쓰고 나면은 다시 재구매를 할 거예요. 그 다음은 이 라로슈포제 똘러리앙 울트라 크림인데, 이거 진짜 제 영상에서 많이 나오고 진짜 민감한 피부에는 이만한 크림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꾸준히 계속 계속 쓸 거고, 제 피부가 진짜 건강해지지 않는 이상은 꾸준히 쓸 그런 아이템이고, 이거는 다른 말이 필요 없어요. 그냥 저한테는 너무 비상약 같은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아마 앞으로 하울 영상이나 공병 리뷰 영상에 항상 나올 제품이에요. 짱이에요. 다음은 요 유세린의 나이트 크림인데, 이거는 제가 이거 두 통째 쓴 건가? 세 통째인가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거 진짜 겨울에 되게 잘 썼어요. 되게 잘 썼고 되게 괜찮은 제품이고 저는 겨울이 되면은 또 구매를 할 의사가 있거든요. 이 제품은 좀 피부를 쫀쫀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되게 아침에 일어났을 때 그 쫀쫀함을 좀 느낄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제가 저번 리뷰 영상에서도 얘기를 했을 텐데 똑같아요. 그냥 그렇게 좋은 제품이고, 그리고 유세린이 또 보니까 인터넷 면세에 들어왔더라고요. 신라였는지 롯데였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그래서 혹시 이제 여름이고 하면 다들 이제 또 여행을 가시거나 그러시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 한번 구매를 해보셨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 그런 제품이에요. 다음은 요 발몽의 리뉴잉 팩인데, 제가 써봤을 때에는 그냥 그랬거든요, 사실. 저는 이 제품을 어떻게 썼냐면 듬뿍 얼굴에 좀 얹어준 다음에 좀 마사지를 해주고, 그리고 한 10분 정도 있다가 세안을 하는 그런 방식으로 썼는데, 부들부들해지긴 해져요, 진짜. 부들부들해지는데 이게 며칠을 가는 게 아니고 길어봤자 하루 반 정도? 그 뒤에는 또 똑같이 그냥 내 피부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좋은 걸 전 못 느끼겠더라고요. 이 발몽 리뉴잉 팩이 고연정 팩으로도 되게 알려져 있고 피부 관리하는 그런 데에서도 많이 사용을 한다고 제가 알고 있어요. 근데 저는 사실 가격을 생각을 해봤을 때 그렇게 이게 좋고 촤라라라 내 피부가 진짜 이 설명에 그런 게 있어요. 이거를 10분 바르면 8시간 수면한 효과를 준다, 그런 걸 제가 봤는데 글쎄요. 사실 그건 모르겠고 그냥 좀 부드럽긴 했는데 가격이 너무 비싸가지고 그냥 저는 다시 구매 안 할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또 나중에도 놀러 갔는데 또 헷가닥 해가지고 제가 또 기분이 업돼서 이것저것 담다 보면은 어? 이거 다시 한번 써볼까? 이래서 또 담을 수는 있지만 딱히 재구매 의사는 없어요. 24시간이 모자라. 요 발몽 프라임 24 24아워 수분크림도 제가 샀는데, 수분크림은 사실 유명해서 샀다기보다 그냥 뭐라도 더 사야 될 것 같은, 그리고 발몽이라는 브랜드에 그때 제가 되게 혹해가지고 왠지 이것도 좋을 것 같고 옆에 직원분도 이거 좋다고 하고 그러니까, 그리고 하여튼 그래가지고 제가 구매를 했는데, 이 제품은 제가 저번 주까지 열심히 썼는데 밤에 수분 크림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24시간 동안 수분을 굉장히 꽉 잡아준다는 그런 크림이잖아요. 근데 건조하거나 그런 느낌은 없었어요. 사실 이거 그냥 세럼 하나 바르고 요 크림 하나만 발랐는데도 되게 건조한 느낌이 없고 괜찮았는데, 근데 가격을 또 우리 생각을 해본다면 글쎄요, 이것도 딱히 꼭 이거를 난 필요해 막 이럴 만한 그런 화장품은 저한테는 아니었어요. 그냥 발몽에서 내가 리뉴잉 팩도 써보고 수분크림도 써보고 지금 스크럽도 쓰고 있거든요. 그거를 써봤다는 거에 의의를 좀 두자, 그렇게 합리화를 제가 시켰습니다. 저한테. 그냥 사실 그랬어요. 굳이 기초 제품은 여기서 끝이에요. 기초 제품을 제가 그렇게 많이 안 발라가지고 저번만치 그렇게 막 공병이 많이 나오진 않았어요. 근데 사실 이 발몽 이 수분크림이 딱히 다른 걸 더 덧바를 만한 그렇게 부족하다고 느낄 만한 느낌은 없었어요. 사실 그거는 제가 인정. 건조하지 않았다는 건 제가 인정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클렌징 제품인데 이 클렌징 워터 요렇게 더샘 거랑 바이오더마 거 이렇게 한 통씩 또 제가 비웠거든요. 역시나 바이오더마는 사실 설명이 필요 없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가격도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되게 비싸지만 현지에서는 굉장히 저렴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근데 이거 참 거시기하네. 저는 이걸 현지에서 구매를 했기 때문에 되게 만족하면서 쓰고 있고, 그리고 이거를 저는 올리브영이나 왓슨스 이런 데서 사면 너무 비싸잖아요. 저는 그래서 보통 라로슈포제가 다 떨어졌을 때 같이 이제 라로슈포제 똘러리앙 울트라 크림이랑 요 바이오더마 클렌징 워터는 같이 이렇게 함께 이렇게 직구라고 해야 할까요? 그렇게 그런 사이트에서 이제 구매를 하는 편인데, 이것도 되게 잘 썼고 지금도 제가 쓰고 있고, 요 더샘 클렌징 워터도 사실 바이오더마에 못지않은 그런 제품력이기 때문에 사실 저는 지금 더샘 세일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세일을 도대체 언제 하나요, 여러분? 제가 더 페이스샵은 세일하는 거 진짜 많이 봤거든요. 더 페이스샵이나 미샤나 이니스프리나 에뛰드나 이런 데서 많이 봤는데 더샘은 제가 항상 놓치는 건지 세일이 언제 하는지 모르겠더라고요. 여튼 그래서 이거 세일하면 몇 통 더 사다 놓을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아베다의 인바티 샴푸는 제가 몇 번 영상에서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또 한 통을 다 비웠는데 저는 탈모나 이런 거에 좀 관심이 많아요. 지금은 비록 제가 이렇게 머리가 많지만, 많다고 해야 되나? 예전에 비해서 사실 머릿결이 점점 이 머리숱이 점점 막 줄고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걱정이 되고 제 친가 쪽이 탈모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 유전자 어디에도 이 탈모 유전자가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신경이 자꾸 쓰이고 관심이 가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항상 쓰는 이 인바티 샴푸인데 이거는 1리터거든요. 그래서 꽤나 오래 쓸 수 있고 사실 머리가 길었을 때에는 되게 금방 썼는데 머리가 짧은 것 중에 장점이 뭐냐면은 샴푸를 되게 조금 써요. 진짜 머리 길었을 때 반에 반에 반도 안 쓰는 것 같아가지고 이거를 이번에 되게 오래 썼거든요. 한 1년 정도? 1년까지는 아니지만 한 6개월, 한 9개월 정도 쓴 것 같아요. 요 1리터로. 그렇기 때문에 머리가 짧으면 이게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인바티 샴푸는 제가 항상 추천하는 그런 샴푸고 제가 진짜 몇 년째 아마 10통 넘게 비웠을 것 같아요. 진짜 제가 생각했을 때에는. 제가 이 제품을 소개할 때 항상 하는 얘기가 있는데 얘는 쓸 때는 잘 몰라요, 좋은지. 근데 쓰지 않고 다른 제품을 썼을 때 이 샴푸가 좋았구나 이런 느낌을 확 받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얘를 못 놓는 것 같아요. 더 조금 저렴하고 더 좋은 괜찮은 제품? 더 좋진 않더라도 이 인바티 샴푸에 좀 맞먹는 그런 제품을 저도 찾고 싶은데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번에 러쉬에서 샴푸바를 산 것도 그런 이유도 있어요. 좀 다른 제품군들을 한번 찾아보자 그런 생각으로 이걸 다 썼지만 새로 안 사고 좀 다른 제품을 좀 써보려고 합니다. 그치만 진짜 좋아요. 르네휘테르의 아스테라 샴푸 같은 경우에는 민감한 두피에 좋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도 좀 나쁘진 않았어요. 쓸 때 약간의 그런 쿨링감이 있어서 되게 샴푸를 할 때 좀 후레쉬한 그런 느낌을 좀 받을 수 있는데 그래도 전 아베다가 더 좋더라고요.
요 아스테라 샴푸 같은 경우에도 그런 일반 마트에서 파는 샴푸보다는 제품이 좋지만 저는 아베다 인바티가 저한테는 넘버원이거든요. 당분간 재구매할 의사는 없어요. 짜자자잔. 이 러쉬의 데디오 샴푸인데요. 이거는 향이 정말 좋아요. 이 데디오 샴푸의 단점은 너무 좀 건조해져가지고 매일매일은 못 쓰겠더라고요. 매일매일 쓰면 좀 그럴 것 같아. 그래가지고 매일매일 쓰지는 않고 가끔 이제 기분 전환하고 싶거나 좀 내 몸에서 좀 좋은 향이 났으면 좋겠다. 그럴 때 이 샴푸로 머리를 감고 딱 나갔는데 막 이렇게 바람이 샥 이렇게 불면은 불 때 이렇게 머릿결이 흩날리잖아요. 그때 되게 좋은 냄새가 샥 이렇게 지나가는 거. 그럴 때 되게 기분이 좋은 그런 샴푸예요. 가을 막 바람이 부는 계절? 그럴 때 굉장히 더 기분을 좀 업시켜주는 그런 제품이고, 이거는 사실 재구매 의사는 있어요. 제품이 좋아서 재구매를 한다기보다 향이 좋았기 때문에 저는 재구매할 의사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요 케라스타즈 마스크팩인데 레지스탕스라는 마스크팩이에요. 사실 되게 묽어요, 제형이. 좀 남아있나? 이거의 장점은 향이 좋다는 것과 향이 되게 좋아요. 향이, 이거 무슨 향이라고 해야 되지? 향은 되게 좋은데 질은 그냥 그랬어요. 막 되게 묽은 타입이라 가지고 텍스처가 되게 가볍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좀 많이 손상된 모에는 그렇게 크게 도움이 안 되는 느낌이어가지고 저는 이거를 쓰고 좀 내 머릿결이 호전이 되고 있구나 그런 느낌을 못 받았어요. 그래서 그렇게 추천을 하고 싶은 그런 아이템은 아닌데 향이 좋은 그런 마스크팩이었고 재구매 의사는 없는데, 근데 요즘에 제가 여러분 쓰고 있는 제품이 이 제품이에요. 요것도 케라스타즈 제품인데 이거는 굉장히 좀 꾸덕꾸덕한 그런 느낌이라 가지고 이거 다 쓴 건 아닌데 좀 요런 느낌이거든요. 이런 좀 크림? 요런 형태인데 이렇게 해도 안 흘러내리는 그런 되게 꾸덕한 타입인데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오늘도 이걸로 트리트먼트를 했는데 되게 부들부들하니 좋았거든요. 근데 확실히 얘에 비해서 요 마스크팩은 되게 굉장히 그런 수분크림 같은 그런 제형이라 가지고 너무 가벼웠어요, 저한테는. 그래서 얘를 추천합니다, 여러분. 샤워젤은 이렇게 세 가지 제품이 공병으로 나왔는데 이 제품은 배스앤바디웍스 제품인데 제가 배스앤바디웍스에서 문라이트 패스 요 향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산 제품이에요. 향이 너무 제 스타일이에요. 러쉬에서 나온 스노우 페어리라는 그런 제품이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 이거는 되게 풍선껌 향, 지금은 안 날 것 같은데 향이 되게 이것도 제 스타일인 거예요. 풍선껌 향인데 너무 좋더라고요, 향이. 그래서 좀 아껴 썼던 그런 제품이고 이게 아마 연말마다 이렇게 한정으로 나오는 그런 제품이었을 거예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거 꽤나 오래 아껴 쓰느라고 한 1년 정도 쓴 것 같아요. 다음은 요 조말론. 이 조말론의 블랙베리 앤 베이라는 그런 샤워 젤인데 핸드 워시로도 쓸 수 있고 그냥 body wash로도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었는데 우선 제가 조말론에서 블랙베리 앤 베이 향을 되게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그 향이 너무 좋아서 제가 구매를 한 건데 제 친구가 했던 말 중에 되게 기억에 남는 말이 있었는데 퇴근하고 집에 오면은 되게 힘들고 막 지치잖아요. 샤워를 할 때 내가 좋아하는 향을 맡으면서 이렇게 샤워를 하면 되게 기분이 더 좋을 것 같다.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그게 계속 제 머릿속에 맴도는 거죠. 그래서 그때 딱 떠올랐던 제품이 요 조말론 블랙베리 앤 베이. 그래서 이거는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여러분. 맨 처음에는 조말론을 이 블랙베리 앤 베이 향수로 입문을 했지만 향수보다는 바디크림 향이 더 좋거든요. 같은 향인데 좀 향수이다 보니까 조금 역할 때가 있어요. 근데 바디크림은 이렇게 바르고 나면은 잔향이 진짜 너무 좋거든요. 근데 이 바디크림 바르기 전에 이것까지 이제 샤워젤로 해주면 더 기분이 뭔가 이렇게 풍성해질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구매를 했었던 제품인데 너무 잘 썼고 진짜 이거를 쓰면서 샤워를 할 때는 되게 기분 좋게 막 좋아하는 음악 틀어놓고 음악 들으면서 이제 제가 좋아하는 향 맡으면서 샤워를 할 때 되게 기분이 좋았던 그런 좋은 추억을 제게 준 그런 제품이에요. 조말론의 블랙베리 앤 베이 바디크림인데 진짜 저는 향수보다 얘가 더 좋아요. 이 바디크림이 너무 좋아서 제가 얘도 나름 저 원래 좀 제품을 쓸 때 막 그렇게 아껴서 쓰는 타입이 아니거든요. 근데 제가 진짜 좋아하는 그런 제품은 예를 들어서 톰포드 파운데이션을 제가 진짜 좋아해가지고 되게 아껴서 쓰고 있거든요, 요즘에도. 그리고 제가 바이레도 캔들 중에 트리하우스 향을 정말 좋아해요. 저기 지금 있는데 저 향이 너무 좋아가지고 저 향을 맡을 때 진짜 기분이 너무 평온해지고 행복해지는 거죠. 그래서 되게 아껴 쓰고 있어요, 저것도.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있잖아요. 아끼다 똥 된다고. 근데 진짜 너무 제가 정말 너무 애정하는 그런 제품은 아끼게 되는 것 같아요. 여튼 그래서 제가 요 바디크림도 이렇게 다 비웠는데 이거는 진짜 저한테는 추억이 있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제가 맨 처음에 바디크림을 산 계기가 그 독일 여행 가기 전에 면세에서 구매를 했어요, 얘를. 그래서 독일 여행을 하면서 내내 이 제품을 발랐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제품을 이렇게 몸에 바를 때 드레스덴도 생각나고 밤베르크도 생각나고 피센도 생각나고 베를린도 생각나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거기서 계속 주구장창 이것만 발랐기 때문에 계속 그때 그 느낌, 그 기분, 그때 그 막 추억들이 이렇게 촤라라라 그냥 내가 생각하지 않아도 이렇게 영화처럼 싹 스쳐 지나가는 거죠. 그래서 이 향을 절대 잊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저는. 특히 드레스덴 호텔에서 있었던 그때의 그 기분, 그런 게 이거를 바를 때마다 자꾸 그게 떠오르는 거예요. 왜냐면 제가 밤베르크랑 피센을 이제 넘어서 드레스덴을 갔었는데 밤베르크랑 피센에서 굉장히 좀 불쾌한 일도 있고 그래가지고 되게 막 완전 쭈구리가 됐었거든요. 그렇게 쭈구리가 된 채로 제가 드레스덴을 갔었는데 드레스덴에서 이제 호텔을 체크인하고 딱 방문을 열었는데 막 그 편지랑 초콜릿이랑 과일이랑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환영한다 이런 얘기였겠죠, 아마 편지 내용은. 근데 그때 너무 감동을 받았어요, 제가. 너무 서러웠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때 막 그 서러웠던 마음이 그 편지를 보고 그 초콜릿을 먹으면서 이렇게 사르르 녹는 그 느낌, 여러분 뭔지 아시나요? 과일이랑 그 초콜릿을 먹고 막 씻었어요. 씻고 이걸 딱 발랐을 때 그때 그 장면이 그냥 이거를 냄새를 맡을 때마다 생각이 자꾸 나는 그런 추억의 향기입니다.
또 말이 길어졌네요. 그리고 다음 제품은 요 더바디샵의 바디버터인데 피치 향이거든요. 이게 진짜 제가 여태까지 피치 향을 찾아서 정말 많은 제품을 써봤는데 그냥 이게 짱인 것 같아요. 친구가 쓰는 거를 딱 봤는데 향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때 이후로 이제 저도 사서 쓰기 시작을 했는데 한 10년 넘게 1년에 한 통씩은 비우는 것 같아요. 이 제품도. 저는 이것도 종종 쓰는 그런 약간 저한테는 클래식 아이템이라고 해야 할까요? 이것도 1년에 한 통씩은 꼭 비우는 그런 제품이고, 이게 근데 가끔 안 나올 때가 있어요. 어떨 때는 한정으로 나오고 이거 모르겠어. 그래서 한정이라는 거는, 이 리미티드 에디션이라는 거는 진짜 딱 어떤 그 시즌에만 딱 나오고 끝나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는 대중이 없어요. 어떤 데에서는 이거 한정으로 나오는 제품이라서 안 나온다고 해서 아, 안 나오는구나 했는데 또 몇 달 뒤에 가보면 있고, 그러니까 이게 또 여름에만 나오냐 그것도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대중이 없어. 이거 지금 홈페이지에서 파는지는 모르겠는데 여튼 저는 복숭아 바디버터는 얘가 짱이라 생각합니다. 그 다음은 요 사봉의 바디 스크럽이에요. 또 사봉, 또 코덕들은 알죠? 아시는 분들 많죠? 바디 스크럽이 굉장히 유명한 그런 브랜드인데 저도 이제 뉴욕 갔을 때 몇 통 구매를 해서 썼는데 굉장히 부들부들해져요. 부들부들해지고 이게 소금이랑 그리고 약간 그 오일층이 같이 이렇게 있거든요. 이거를 쓸 때 좀 섞어가지고 이렇게 발라서 이렇게 해주면 굉장히 정말 부들부들해져요. 제가 그 예전에 무슨 홈쇼핑에서 많이 팔았던 그런 스크럽, 무슨 스크럽이지? 되게 유명한 스크럽인데 그것도 홈쇼핑에서 진짜 많이 팔았던 그런 스크럽이었는데 그것도 되게 부들부들하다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것보다 이게 더 부들부들해요. 더 부들부들하고 저는 이거 레몬민트 향을 구매를 해서 그런지 굉장히 좀 시원한 그런 쿨링감이 있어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보통 직구들을 많이 하시는데 왜 한국에는 안 들어오는지 모르겠어요. 보면은 일본에도 있고 홍콩에도 있어요. 근데 왜 한국에는 없나? 우리나라 정말 코스메틱의 최강의 그런 나라잖아요. 근데 이런 굉장히 좀 되게 유명한 이런 브랜드가 국내에는 잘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 왜 그런 거죠? 참 저는 이해를 할 수가 없는데 그래서 이렇게 좋은 브랜드가 있으면 좀 빨리 들어와서 우리도 직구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매장 가서 살 수 있는, 그렇게 편리하게 쇼핑을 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리고 들어올 때 가격을 너무 뻥튀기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개인적으로 드네요. 그래서 이거는 되게 부들부들해지고, 보통 이렇게 바디 스크럽을 하고 나면은 바디로션 이런 거 꼭 발라줘야 되잖아요. 근데 얘는 오일층이 같이 있어서 그런지 굉장히 이렇게 스크럽을 하고 나서도 되게 부들부들해지고 건조한 느낌이 없어요. 그래서 굳이 정말 한겨울이거나 나 진짜 악건성이야 그런 경우가 아닌 이상은 꼭 필수로 바디크림을 발라야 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치만 저는 발랐죠. 이게 뭔 말이냐. 이 제품은 배드헤드 티즈의 애프터 파티라고 헤어 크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게 특이했던 점은 좀 이 내용물이 약간 은은한 그런 펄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좀 뭔가 광택감이 있는데 이게 내 머릿결을 좀 윤기 있게 보여주는데 그렇게 크게 도와주진 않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써봤을 때는. 그치만 저는 이걸 두 통이나 썼습니다, 여러분. 모양이 되게 귀엽고 그래서 한 두 통 썼는데 또 재구매를 할까요, 제가? 사실 잘 모르겠네요. 그렇게 막 기억에 남는 장점이 있었던 제품은 아니라 가지고 재구매할 의사는 없어요. 그치만 두 통을 썼어요. 오랜만에 공병 리뷰 영상을 찍어봤는데 저는 상반기에 이렇게 제품들을 좀 비워냈거든요. 그래서 이제 하반기에도 또 열심히 써가지고 많은 공병을 또 만들어서 또 이런 자꾸 저 하울이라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하울 아니고 공병 리뷰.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부추빵! 동생이 대전 다녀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성심당에서 이렇게 빵을 사다 줬어요. 이렇게 부추가 들어가 있는 빵이랍니다. 판타롱 부추빵. 저는 이 부추빵보다 소보루빵을 더 좋아하는데 튀김 소보루빵. 그게 오늘 품절이었대요. 일시 품절. 다 팔렸대요. 그래서 이걸 사왔더라고요.